현대 사회의 압박 속에서 쉽게 깨지기 쉬운 관계와 수많은 변화가 가득한 세상 속에서 장민호와 금잔디의 사랑 이야기는 마치 달콤하고 부드러운 러브송처럼 마음 깊숙이 울림을 주는 이야기로 다가옵니다. 그들은 요란하거나 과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함께 걸으며 서로를 나누고 이해하며 어느새 완벽한 커플의 상징이 되어 있었습니다. 바로 두 성숙한 영혼이 정확한 순간에 정확한 사람을 만난 순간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인생과 커리어의 수많은 풍파 속에서도 홀로 묵묵히 버텨온 남자입니다. 언제나 침착하고 진중한 예술가로서의 이미지를 지켜온 그는 그의 노래와 말 한마디 한마디 속에서 인생의 깊이와 감정, 진실한 가치에 대한 존중을 느끼게 해줍니다. 그리고 금잔디는 부드럽고 따뜻하며 내면의 힘을 가진 여성입니다. 요란하지 않아도 늘 곁에 있는 이들에게 평온함을 안겨주는 존재이죠. 그들이 서로를 만나게 된 건 우연이 아니라 마치 온화한 운명이 이끄는 듯한 필연이었습니다. 장민호가 금잔디를 바라보는 눈빛 속에는 존경과 감동이 담겨 있고 자신을 인내심 있게 이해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것에 대한 감사함이 느껴집니다. 그리고 금잔디가 장민호 곁에서 지을 때의 미소는 사랑을 올바르게 받고 있다는 여성의 조용한 행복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화려하지 않지만 진실함과 성숙함에서 오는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습니다. 둘은 인생의 각 단계를 함께 걸으며 장식적인 맹세나 약속보다도 매일매일 손을 잡고 서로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마음을 헤아려 줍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완벽한 커플이란 서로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 서로의 빈자리를 채워줄 줄 아는 두 사람이라는 것을요. 결혼식 날에 장민호, 우아한 정장을 입고 사랑이 가득 담긴 눈빛으로 남편으로서 금잔디에게 첫 키스를 건네는 그 모습은 많은 팬들의 가슴을 벅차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금잔디는 하늘거리는 드레스를 입고 인생의 반려자와 함께 걷는 그 순간 마치 제철에 만개한 꽃처럼 눈부셨습니다. 이들은 어떤 수식어도 필요 없습니다. 그들의 사랑 자체가 가장 강력한 증거였기 때문입니다. 주변 친구들과 가족들은 말합니다. 이렇게 잘 어울리는 커플은 처음 봐. 정말 그렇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있을 때면 공기마저 따뜻해지고 그들 둘만 있어도 세상이 아름다워 보일 정도입니다. 아마도 두 사람 모두 외로운 시간을 견뎌낸 경험이 있기에 더욱 서로를 소중히 여기고 더 깊이 사랑할 줄 아는지도 모릅니다. 완벽한 커플, 장민호와 금잔디는 단순한 동화 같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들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수많은 이들에게 진실한 사랑이 여전히 존재하고 있다는 희망이 되어줍니다. 그들이 우리에게 알려주는 건 단 하나. 사랑이 아무리 늦게 찾아와도 그 사람이 운명의 사람이라면 그 기다림은 모두 가치 있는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